반갑습니다. ABC 성형외과 김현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40대에서 나타나는 그 주름의 종류라든지 또 수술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40대에서는 보통은 이제 눈꼬리 처짐이 좀 많이 대부분 생기기도 하고요. 눈 밑에 지방 처짐이나 또 미간주름, 팔자, 골이 깊어지기도 하고, 또 이제 그 광대 위쪽도 꺼지기도 하고 광대 아래쪽도 꺼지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팔자 지나쳐서 입꼬리 쪽에서 그 마리오넷 주름이 이제 그 40대 후반에서 생기기도 합니다. 보통은 이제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 전 시간에서 제가 시술을 간단하게 받을 수 있는 시술로서 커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 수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눈이 이제 가장 많이 처지고 하기 때문에 눈 상안검 수술, 또 하안검 수술, 또 이제 쌍꺼풀과 더불어서 눈꼬리가 많이 처지는 경우에는 눈썹 아래쪽에 절개를 해서 쌍꺼풀 없이 눈꼬리만 이렇게 약간 자연스럽게 티나지 않게 올리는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마 쪽에 이제 약간 내려왔을 때는 이마 거상 자체를 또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리오넷 주름이 생기시는 분들, 입꼬리에도 처진 이 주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필러나 보톡스로서 많이 커버되기는 쉽지는 않으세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실리프팅을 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든지, 조금 더 심하신 경우에는 귀 앞쪽으로 절개를 넣어서 미니 거상이나 아니면 본격적인 안면 거상을 시행을 해서 이 40대에 나타난 주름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시행을 했을 때 보다 더 만족스러운 젊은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